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청일전쟁 시리즈 마지막 8부입니다. 청일전쟁의 패전으로 청나라에서는 이홍증이 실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청일전쟁의 승리로 일본의 이토 히로부미는 안정적인 권력을 꿰찰 수 있었을까요? 본디 이토 히로부미는 청일전쟁의 회의적이었던 온건파였지만 당시 강경 여론이 대세였던지라 정권의 안정을 위해서 강경 여론을 반영할 수밖에 없었고 또 의회에 대해서 총리로서 우위를 점하고 싶었기에 적극적으로 나갔던 거죠. 청일전쟁에서 승리하고 시모노세키 조약까지 체결했으니 이토 히로부미가 원하는 결말로 끝이 나는 줄 알았지만 꼭 그렇지만도 않았습니다. 일본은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청나라로부터 요동반도와 대만을 할양받았습니다. 그러나 요동반도를 탐내던 다른 하나가 더 있었죠. 바로 러시아였습니다. 러시아도 만주로 진출할 생각이었기에 청일전쟁으로 일본이 만주를 가져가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러시아는 프랑스, 독일과 함께 일본에게 요동반도를 토해내라고 압력을 가했습니다. 프랑스나 독일도 요동반도를 다시 청나라에게 되돌려주는 걸 핑계로 청나라로부터 중국의 여러 이권들을 강요할 계획이었죠. 일본에 있던 세 나라의 공사들이 일본 외무성에 거듭 요동반도 할양을 국제적으로 인정할 수 없다고 밀어붙였고, 만약 일본이 모르세로 일관하면 러시아와 무슨 싸움으로 번질지 몰라서 무작정 배째라는 식으로 나올 수는 없었습니다. 청일전쟁이 이제 갓 끝났기 때문에 당장에 러시아와 싸울 힘은 없었거든요. 괜히 러시아와 싸워서 청일전쟁의 승리를 도루묵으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고요. 방법은 협상을 해보는 게 가장 현실적이었는데 총리 이토 히로부미와 외무상 무쓰 무네미쓰는 협상을 한다면 다른 무언가를 러시아에게 내어줘야 하는데 그것이 또 부담이 됐기에 그저 아무 조건 없이 요동반도를 청나라에게 반환하기로 합니다. 이 사건이 삼국간섭입니다. 삼국간섭은 일본 내에 엄청난 반발을 일으켰는데요. 백전백승했으면서도 밖으로 수모를 받는다면 그 책임은 도대체 어디에 속하는가라며 이토 히로부미를 향해 비난의 화살이 쏟아졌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청일전쟁 다 이겨놓고 삼국간섭으로 지지도를 전부 잃어버렸죠. 한편 러시아의 압력으로 일본이 깨갱하는 모습을 보자 조선의 고종과 명성황후는 청나라의 새로운 대안으로 러시아를 택했습니다. 본디 고종은 친러파였죠. 명성황후는 친청파였으나 청나라가 청일전쟁에서 패전하면서 일본을 극도로 꺼려했던 고종과 명성황후는 러시아에 크게 의지하면서 1, 2차 갑오개혁을 주도했던 친일 성향의 내각을 해산하고 김홍집을 필두로 친러 성향의 3차 내각을 새로 수립했습니다. 러시아의 압력에 굴복하여 요동반도를 토해내는 것은 토해내는 것이고 조선이 친러 성향으로 기우는 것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삼국간섭으로 매우 분노하며 이토 히로부미를 맹비난하던 강경파의 당수 야마가타 아리토모는 조선에서도 일본의 체면을 떨어뜨릴 수 없다면서 조선 일본 공사를 군부 출신의 미우라 고로로 교체해버렸고, 미우라 고로는 여우사냥이라는 작전명으로 명성황후 암살 계획을 세웁니다. 미우라 고로는 몰락한 사무라이 낭인들을 모아다가 유길준 등 일부 친일 성향 대신들의 도움으로 경복궁에 침투해 명성황후를 암살하는 을미사변이라는 참혹한 사변을 일으켰습니다. 정작 일본은 본인들의 소행이 아니라면 끝까지 모르는 척했고 러시아 등의 서양 국가들은 일본을 강하게 공격했습니다. 일본이 조선의 황후를 살해했다는 소문이 국제적으로도 퍼져나갔고 일본에서는 미우라 고로 공사의 단독행위였다며 꼬리 자르기를 하더니 미우라 고로를 체포했지만 이는 형식상 절차였을 뿐 얼마 안가 바로 풀어주었습니다. 을미사변 이후 신변의 위협을 느낀 고종은 부인이 죽은 바로 이듬해 1896년 일본 몰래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칩니다. 이 사건이 아관파천입니다. 임금이 피난을 가는 행위를 파천이라 부르며 아관은 러시아 공사관의 준말입니다. 고종은 러시아 공사관에 머물면서 일본을 몰아내고 강한 자주국을 세워야 되겠다며 계약을 구성합니다. 하지만 자주국도 어느 정도는 강대국의 원조가 필요로 했습니다. 명분은 좋지만 고종은 러시아의 도움을 받겠다는 이유로 러시아에게 간이고 쓸개고 전부 내어줍니다. 고종은 러시아에게 조선의 삼림체벌권을 양도했으며 절영도라는 섬을 러시아에게 조차시켜버렸습니다. 문제는 최혜국대우 조항이 적용되어 러시아가 아닌 다른 나라에도 조선의 각종 권익이 넘어가게 되었는데 미국에겐 금광권과 경인선 부설권이 넘어갔고 프랑스에겐 광산 채굴권이 넘어갔습니다. 고종은 조선의 이권을 여러 나라들에게 이리저리 나누어주면 일본이 서양 강대국의 눈치를 봐서 조선의 눈독을 들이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고종은 러시아 공사관에 약 1년을 머물다가 1897년 덕수궁으로 환궁하고는 이제는 황제를 칭하겠다며 왕에서 황제로 등극하고 국호도 조선에서 대한제국으로 바꿉니다. 이 사이 총리 이토 히로부미는 삼국간섭 이후 권위를 여전히 회복하지 못한 상태로 욕만 먹고 있다가 스트레스성 지병을 앓자 1896년 사임을 하고 휴양을 떠납니다. 이토 히로부미의 뒤를 이은 일본의 6대 총리는 구사스마번 가고시마현 출신이자 4대 총리였던 마스카타 마사요시가 복귀합니다. 6대 총리로 있으면서 마스카타 마사요시는 당시 국제적 흐름에 화폐 정책이었던 금본위제를 도입했습니다. 금본위제란 화폐의 가치를 금을 기준으로 매겨지는 화폐제도로 금의 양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물가 변동폭이 크지 않다는 장점은 있지만 화폐 통화량을 늘려야 할 때는 원하는 만큼 늘리지 못해 경기 침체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는데, 당시 일본은 청일전쟁 배상금을 받고 있던 터라 화폐량이 나름 넉넉했고 이제는 물가를 잡고 국제화의 흐름에 발맞춘다는 취지로 금본위제를 채택했죠. 나중 일이지만 금본위제는 세계적 흐름이었던 만큼 대공황을 맞았을 때 전 세계가 경기 침체로 무너지게 되죠. 마스카타 마사요시 총리는 자본주의를 발전시켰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이 정치적 역량은 부족해서 재임 기간을 오래 채우지 못하고 1898년 7대 총리직을 이토 히로부미에게 다시 빼앗겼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역시 대외정책에 있어서 온건했습니다. 삼국 간섭 이후 일본 내 반러 감정이 엄청났지만 이토 히로부미는 러시아와 협상을 통해 세력 균형을 이루고 절대 전쟁으로 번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삼국 간섭 직후 이토 히로부미의 이런 온건한 입장 때문에 이토 히로부미 내각의 지지도가 급락했지만 몇 년 시간이 지나니 일본 내에선 러시아의 만주와 조선 진출에 무작정 화를 내기보다는 신중하고 외교적으로 러시아의 팽창을 저지시킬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도 대두되고 있었죠. 이미 요동반도 끝자락 리순항에 러시아가 함대를 주둔시키고 있었거든요. 강경파였던 야마가타 아리토모도 당장은 일본이 러시아와 전쟁을 치를 여력이 안 된다고 판단하여 1898년 야마가타 아리토모와 러시아 외무대신 알렉세이 로바노프 사이에 러일 양측은 더 이상 대한제국의 세력을 확장하지 말고 대한제국을 중립화시켜 놓자는 로바노프 야마가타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야마가타 아리토모는 처음엔 평양을 기점으로 대한제국을 러시아와 일본이 반반씩 나누자고 제했으나 러시아 측에선 거절하면서 그렇다면 대한제국을 중립국의 상태로 그대로 두자며 현상 유지에 합의를 했던 거죠. 같은 해 일본의 외무대신 니시 도쿠지로와 주일 러시아 공사 로만 로젠은 니시 로젠 협정이라고 대한제국의 고문단을 파견할 경우 상호 통보하며 최대한 양국이 대한제국의 내정에 간섭하지 않겠다는 내용을 한 번 더 확인합니다. 그런데 7대 총리 시절의 이토 히로부미는 여전히 의회의 의원들과 사이가 좋지 못했습니다. 세금 정책을 두고 이토 히로부미는 의회와 싸우기 일쑤였고 선거법 개정으로 의회의 힘을 약화시키려고 했으나 오히려 이토 히로부미의 정적들이 다같이 연합하여 하나의 정당을 만들어 덤비자 이토 히로부미는 재임 반년 만에 사임해버렸습니다. 1898년 하반기는 8대 총리 오쿠마 시게노부가 취임했는데 그 역시 대표적인 반이토 세력이었으며 와세다 대학교의 설립자로 유명하죠. 그의 고향이었던 사가현도 과거 막부타도 전쟁 당시 조슈번 사스바본과 함께 반막부 세력의 대표적인 일원이었습니다. 다만 일본 정부는 아직까지 조슈번 출신들, 그러니까 야마구치현 출신들이 꽉 쥐고 있었고 오쿠마 시게노부 같은 경우 반이토 세력들을 모두 규합하여 헌정당이라는 하나의 당을 만들었기에 총리 취임이 가능했지만 이 정권 기반은 야마구치현 출신들의 압박으로 그다지 강력하지는 못했습니다. 더군다나 1898년 러시아가 청나라로부터 요동반도를 조처해버리는데요. 지난 삼국간섭 때 일본이 요동반도 가져갈 때는 강제로 토해내게 했으면서 그걸 러시아가 꿀꺽 뺏어가 버리니 일본 내에선 반러 감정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일본 정부에선 러시아에게 만주를 러시아가 가져가고 대한제국은 일본이 가져가겠다는 만한 교환론을 제시했으나 러시아에선 당연히 거절했죠. 러시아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또 헌정당도 끈끈하지 못한 결속력 때문에 해산되자 오쿠마 시게노부는 반년 만에 물러났고 강경파 야마가타 아리토모가 9대 총리로 취임했습니다. 청일전쟁 직전에 야마가타 아리토모가 3대 총리로 있으면서 엄청난 군비를 팽창시키고 군부 힘 육성하고 강경 여론 만들면서 이게 고스란히 청일전쟁으로 이어졌단 말이죠. 9대 총리로 복귀한 야마구치 아리토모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9대 총리 시절 야마가타 아리토모는 이번에도 군비를 팽창하고 반러 감정을 부추기면서 이제 러일은 전쟁이란 종착지로 달려갑니다. 그동안 청일전쟁 시리즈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럼 역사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